아니, 내가 아무리 유튜브를 해도 이것만큼은 보여주기 싫었는데 친하니까 알려준다. 오늘은 나 몰래 쓰고 싶은 올영 추천템 스킨 베이스 아이 마스크. 몰래 쓴다면서 추천을 좀 많이 했지 내가? 근데 진짜 쟁여두고 살 만큼 꿀잠 필수템이야. 자기 전에 요거 딱 껴주면 암막 촥 되면서 깨끗한 코튼향 샥 올라오면서 오늘 빨래방 다녀온 느낌으로 포근하게 잠들 수 있거든? 거기에 눈까지 따뜻해져서 스트레스 받을 때, 잠 잘 안 올 때 멜라토닌 먹고 요 온열 아이 마스크 하나 끼고 자주면 잠이 솔솔 와. 달바 비타 토닝 크림. 내가 웬만하면 미백 기능성 잘 추천 안 하거든? 근데 얘는 효과를 진짜 봤어. 두바이 가서 선글라스 쓴 부분 빼고만 산 거야. 근데 진짜 요거로 계속 관리해줬더니 경계 한 2, 3주 만에 사라졌고 진짜 자극감 거의 안 느껴졌고 크림이라서 보습감도 꽤나 있거든? 이렇게 추울 때 오히려 써주기 괜찮더라고. 마지막으로 고능한 게 이 캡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쿠션처럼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캡이 있어서 스파츌라 보관하기에도 너무 좋아. 마지막으로는 홀리카홀리카 섀도우. 이것도 사실 유명하지? 그리고 이거 블러셔로 쓰는 것도 다들 알지? 근데 블러셔 대체품으로 유명했던 색상들은 거의 다 펄기가 있었거든? 펄감 아예 없는 무펄 컬러감이 블러셔 쓰기 진짜 제격이야. 볼 쪽에 샥 올려주잖아? 입자가 엄청 고와서 그런지 모공이 싹 메꿔지면서 진짜 고운 파우더 올리고 그 위에 뽀용한 색감 블러셔 얹은 느낌? 색감 자체도 되게 맑고 보슬하고 뽀용뽀용한 느낌이어서 요즘 요거 잘 써주고 있는 것 같아.